자, 일단 이번 경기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잠깐 그 이에스엘 그 본방이 이거보다 게임이 한 조금 빨라요. 일 분 정도 빠르거든요. 제가 살짝 봤는데, 자, 이번 경기 탈론입니다, 여러분. 탈론. 탈론을 한번 볼 기회가 왔습니다. 아이, 또 에드벌룬, 아유, 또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주신 분들 다 감사해요. 자, 탈론과 함께하는 네 번째 경기 맵은 라스트 리퓨즈고요. 이제 본방이 이제 삼 분 delay고, 이제 제가 보는 게 그거보다 일 분 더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라이브랑은 사 분 delay가 있는 거죠, 결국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라이브랑은 굉장히 좀 거리감이 있다. 자, 일단 데몬 헌터를 선택한 컬러풀이고요. 또 컬러풀의 데몬 헌터 플레이 굉장히 또 잘하고 탈론을 또 엄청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근데 뭐죠? 상점을 지금 짓는다는 거는, 아, 승패를 사 분이나 빨리 알 수는 없어요. 사 분 빨리 알 수 있는 건 선수들밖에 없죠. 선수들은 게임 끝나고 나서 삼 분 뒤에 방송에서 게임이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승패를 사 분 늦게 하는 겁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실제 시간에 따라한 것보다는. 이게 지금 데몬일 때는 사냥을 하나 먹고 가는 게 좋거든요. 근데 키퍼일 때는 그냥 바로 이제 센터로 가서 싸움을 하고. 근데 오, 데몬이에요. 데몬 탈론. 자, 자, 근데 또 어차피 보고 있거든요. 위습이 보고 있기 때문에 데몬 그냥 하나 빼먹으면 돼요. 지금 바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빼먹죠? 아, 아이템도 원하는 대로 나와주지 않습니다. 오크. 물론 지금 데몬 헌터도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 아니긴 합니다만, 자, 스스 찍고 뛰는데, 자, 이거에 게임이 모든 게 걸, 걸렸어요. 이거. 와, 뭐죠? 이 선수들, 와, 양쪽 다 맵핵 같은데 왜? 와, 이거 뭐지? 어떻게 알았지? 스스 찍고 오는 거? 여러분, 이거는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delay가 있다 보니까 박준 선수도 약간 탈론을 예상한 사냥 빌드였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잡다가 빼는 타이밍 너무 좋은데? 자, 이거 아처 스틸 나오면 데몬 이 레벨. 그러진 않았고요. 와, 양쪽 다 플레이가 어, 진짜 빛나네요.
자, 옛날 느낌 나죠? 일 점 이팔 느낌의 게임입니다. 자, 뭐 살려고 온 거죠? Demon 스브 살려고 왔나요? 한쪽이 스브 사면 다른 쪽도 스브 사게 돼 있거든요? 스브 살려고 기다리는 것 같은데? 그죠? 스브 샀어요. 자, 이러면 선택, circlet이냐 스브냐 이거 고민되거든요? Circlet의 더스트. 아, 이런 선택을 했으면요, 블마 피관리에 진짜 모든 걸 다 해야 됩니다. 이거 블마 피관리 잘못하면은 Demon Hunter가 미친듯이 쫓아와서 죽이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점을 조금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오크 같이 맞스부 산 게 아니기 때문에 맘먹고 죽이려고 맘먹고 쫓아오면 죽일 수 있거든요. 그걸 위해서 이제 스브를 산 거기도 하고요. 어우, 윈드워크 타이밍 너무 좋아요. 지금 홀업 타이밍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골렘, 오, 왜 워 안 쳐? 야, 워 쳐, 골렘. 야, 쳐요, 워 쳐요. 야, 워 친다. 야, 빨리 가서 막아야 돼. 저거 깨지면은, 어, 오, 다행이에요. 어, 저거 깨지면 진짜 탈론하면 저걸 먹냐 못 먹느냐가 모든 게 걸려있거든요. 자, 세컨 비마. 자, 다시 끌어오겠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블마도 이거 약간 오버일 수도 있거든요. 스스가 없기 때문에 도망을 갈 수 있냐 없냐 정말 중요한데, 자, 이거 비비기. 아, 이 illusion이, 아, 아, 게임을 만들어버리는 illusion. 야, 돌아와! 돌아와! 저 사냥 쉽게 주면 안 되거든요. 아, 결국 살립니까? 아, 살렸어요, Colorful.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게임 아직 알기 어려워요. 근데 나이트 엘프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이면. 컬러풀이 탈론전을, 그 탈론을 쓰는 오크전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초중반에 오크가 많이 이겨놓지 못하면 컬러풀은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또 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초반에 사고가 안 난 거기 때문에 오크가 그리고 아이템이 안 좋아요, 상대적으로. 이건 아이템 누가 더 좋으냐 싸움인데, 지금 아이템 보세요. 지금 양말 나왔잖아요, 양말. 자, 여기서 후엘 나오면 나엘이 이겼습니다.
근데 이제 똥템이 나오면 더 봐야 되겠죠. 오라템은 안 좋고요. 아, 저 최악의 쓰레기. 그냥 갖다 버려야 되는 아이템. 똥입니다, 똥. 시멘트를 활용한 플레이를 할 것 같진 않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지금 상점 지어놓은 깜빡했네요. 상점 하나 더 짓고 있는데 깜빡했어요, 깜빡. 아, 취소, 취소. 예, 본진 들린 김에 어, 뭐야, 나 지었었네? 그러고 확인했죠. 지금 Colorful이 상황이 너무 좋은 게 여기 먹고 빠지면서 연구소 먹으면 되거든요. 복권, 복권 두 개 긁는 거예요. 무슨 복권이냐면 대일포류가 나오냐 안 나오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일포 하나 뽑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저기 연구소에서 힐링 와드나 헬스 스톤 예, 뽑기 싸움. 어, 쿠에, 쿠에! 이러면 모른다. 게임 몰라요. 자, 비스트 스크롤 저거 팔아야 돼요. 팔고 힐스 교환권. 딱 힐스 교환권이죠. 이백사십 원이기 때문에 저게 딱 힐스 교환권이죠. 이게 누구한테 쿠엘 나와주냐, 누구한테 Brilliance 나와주냐, 요런 싸움인데 일단 오크가 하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삼 렙이 안 찍혔어요. 이 데몬은 삼인데 자, 지금은 오크가 싸움 이기는 타이밍이에요. 마법 직전. 지금 나이트엘프가 조금 약한 타이밍. 자, 여기서 얼마나 끊어주느냐가 중요한데요. 자, 몇 개 끊을 수 있을까요? 자, 일단 하나. 자, 둘. 자, 아처까지 셋. 자, 마법 직전. 마법 직전. 자, 탈론. 탈론 세 개, 아처 하나. 자, 버서커, 버서커 쉽게 주면 안 돼요. 버서커 쉽게 주면 안 돼요. 버서커 주면 안 돼요. 쉽게 주면 안 됩니다. 어, 잘 뺐어요. 자, 힐스 한 장 샀고요. 힐스 한 장도 타이밍 잘 봐야 되겠죠. 보존. 자, 근데 아처한테 보존 쓴 것 같은데 글쎄요. 아처 따위한테 보존을 쓰는 게 맞는 건가? 어, 자, 이 데몬 이런 플레이 조심해야 되는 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블마가 템이 좋아요. 와, 플레이가 너무 좋습니다, Lyn. 와, 진짜 싸운 타이밍. 이거는 Colorful이 그 만났을 때 바로 포탈 탔어야 돼요.
이게 마법 직전이었잖아요. 이게 마법이 된 다음에 써야 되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하지만 아직 게임이 끝난 건 아닙니다. 오크가 멀티를 던지면서 한 게임도 아니고요. 아, 그거 맞죠. 페페 승승패 진짜 별로예요. 페페 승승패 할 거면 그냥 페페 승패로 <laughs> 여기서 끝나는 게 낫죠. 자, 나온 아이템 진짜 대, 그, 나, 힐링 죽음의 책. 아, 초반의 아이템은 Colorful이 좀 나와줬는데, 그 다음에 그 복권방 제가 두 개 긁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두 개가 너무 안 좋네요. 지금 보시면 인구수도 Colorful 아직, 아유, 자꾸 이거 부대정이, 아니 그 랠리가 잘못 찍혀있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인구수나 영웅 레벨 이런 거 보시면은 지금 Colorful 되게 괜찮거든요. 지금 삼십삼 레벨 그 중요한 거 찍어놨고요. 인구수 오십이고 되게 괜찮은데, 이게 그 중간에 개손해 봤던 거 있잖아요. 자, 그랬는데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자원이 나오냐면, 그 아이템이 쓸모없는 게 몇 개가 나와가지고 템을 다 팔면서 그런 그림이 좀 나와줬죠. 템 파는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템을 팔면서 그 자원으로 이제 유닛들이 좀 많이 나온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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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와, 뒤에 이쁘게 wisp이 일렬로 오는데, 자, wisp 한 방에 후루룩 갈 수 있거든요. Shockwave, 아, wisp 한 번에 네 개 죽였나, 세 개 죽었나, 그냥 후루룩 날라갔어요. 네 개 죽은 것 같은데, 인구수 아까 사십구였는데 사십오가 됐습니다. 지금 Colorful, 아, Shockwave 딜루정 너무 좋아요. 이게 예전부터 일 점 이팔 이구 때 이런 말 있었잖아요. 포커스 선수는 Shockwave를 더럽게 못 써요. 일단 한기 맞추는 거 일상 다 맞춥니다. 근데 교전을 이겨요. 교전의 포커스. 근데 박준 선수는 Shockwave로 그냥 게임을 이기, 이기려는 건 Shockwave를 너무 잘 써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게 보면 정말 다행이에요. 옛날에 그 포커스 선수가 Shockwave까지 말도 안 되게 잘 썼으면은 나이트엘프로 오크를 못 이기지 않았을까.
shockwave가 없는데도 교전을 이기는. 자, 영웅 까고요. 자, 무, 지금 불마가 불마가 무포 먹으면서 써는 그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자, 아직 무포 살아있어요. 자, 근데 진영이 완전 깨졌어요. 칩튼이 mana도 없는 상황이고 힐산장 써는 상황이고. 자, 이제 불마가 어떻게 써느냐거든요. 결국 중요한 거. 자, 불마님께서 써는 타이밍이 나와줘야 되는데 십오 초 무적 potion 쓸 타이밍을 못 재고 있어요. 자, 칩튼 mana가 구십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옛날엔 백이었지만 어, 워커 지금 워커 어디 가죠? 아, 열두 시로 빼는 거예요. 그냥 대륙 횡단면서 빼주고요. 자, 팅커 보죠. 지금 힐스 다 빠져가지고 지금 교전이 어, 오크가 망한 느낌, 오크 망한 느낌. 십오 초 무적 potion은 일단 아꼈거든요. 오, 이야, 이거 날린 거 너무 좋은 판단. 어떻게 잡지? 막 생각했는데, 아, 날리면 잡을 수 있죠. 차라리 지금 아이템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럴 때는 그 소인처럼 생각 없이 우클릭을 해버리는 게 어땠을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생각 이씨 하는 건가요? 어쨌간에 그 우클릭을 그냥 갖다 박아버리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제가 맞아봐서 아는데 지금 템이 좋잖아요. 그냥 무포 먹고 영웅 우클릭 지금 해버리면 아까 무포 있는 거 하나밖에 없었고, 아유 말랑말랑 진짜. 자, 여기도 나이트엘프가 먹어버리면, 자, shockwave로 또 누적 들어갈 건데 shockwave 한 방은 버틸 수 있어요. 힐 수 있거든요. 진영이 굉장히 꼬인 상황이긴 한데 누구에게 좋아지느냐는 좀 더 봐야 됩니다. 저기서 나오는 아이템 중에 좋은 게 뒤에 많기 때문에 mana stone도 있고 이제 healing ward 이런 거 있고요. healing ward가 제일 중요해요. 무포 먹고 먹어! 사이클론. 자, 같이 영웅 날려주면서 싸워줘야 돼요.
A player's
지금 demon만 띄우면 되거든요, 사실.
지금 힐스 썼기 때문에 더 이상 힐스 없는 상황이고, 불마가 윈도우 한 대 써줘야 되는데 불마가 쓸, 쓸어 올 수가 없어요. 아, 진영을 너무 잘 잡아놨어요. 지금 탈론이 계속 불마랑 멀어지면서 불마가 십오 초 무적 포션 쓰면 칠 초 이상 낭비가 되게끔 그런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아, 너무 잘 싸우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진짜 십오 초 무적 포션 아끼똥 됐는데? 저 오크 인구 사십일. 지금 레벨도 나이트엘프가 너무 잘 컸어요. 이제 사사삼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사삼. 워커가 두 개 남았는데 워커가 또 얼마나 살아있느냐가 워커의 마나 관리거든요. 워커는 새로 뽑는 게 아니고 이제 최대한 마나 관리가 좀 돼야 되는데, 윈도우는 팔았네요. 아까 윈도우 딱 먹었을 때 거기서 무포 먹고 바로 demon 날리면서 교전 들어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무포 먹고 떨거든요. 자, 마지막 썰어보는데 십오 초 동안 열심히 패요. 자, 바로 무포. 자, 불마가 디피에스는 잘 나오기 때문에 열심히 때리거든요. 수입 나오고 자, 믹스, 크리 막 여러가지 뜨고 있는데, 아, 교전이 성립이 안 됩니다. 자, 불마 이제 무포 끝나서 그냥 열심히 썼는데 물량 차이가 나요. 이제는 인구 사십일에 Lyn, 사십구 Colorful. Colorful 확실히 잘 싸웁니다. 지지. 이렇게 되면서 컬러풀이 삼 대 일로 린을 잡고 드림핵 윈터 시즌 우승을 차지하네요.